안녕하십니까. 건강운동관리사를 준비하는 수험생 여러분. 저는 건강운동관리사 박민혁이라고 합니다. 자, 이번 시간에 말씀드릴 내용은 기능해부학입니다. 기능해부학도 우리가 나라에서 정해진 이 건강운동관리사의 시험인 만큼 정해진 규칙에 맞게 커리큘럼을 정해놨습니다. 거기서 정해놓은 이 룰을 간단하게만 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이 영상만으로도 건강운동관리사의 기능해부학, 아, 저게 나올 수 있겠다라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한번 오늘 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죠. 자, 먼저 보시면은 기능해부학에서 이 기능해부학의 기초라고 되어 있으면은 이제 상상이 될 수 있겠죠. 기능해부학의 기초, 기능적인 해부학. 그러면은 해부학을 먼저 습득을 하셔야지만 이 과목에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해부학을 먼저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 기능적인 움직임이 어떻게 해부학으로 이루어지는지 그 기초를 이해하시면은 문제를 푸는데 크게 지장 없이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보시면은 근골격계의 이해. 물론 기능해부학 안에도 다양한 분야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이 근육과 골격계 이런 것들을 잘 이해하신다라고 하면은 전체적인 이해를 조금 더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인체 역학, 역학적으로 움직이는 인체가 어떻게 움직이는가, 이 부분에 대해서도 잘 이해한다라고 하면은 이 문제 푸는데 큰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자세와 보행의 인체 역학, 어떤 자세를 취해야지 정상적인 자세고 어떤 자세가 비정상적인 자세, 거기에 보상받는 근육이라든지 이루어지는 자세 변형들, 혹은 보행을 했을 때 나타나는 패턴들, 움직이는 근육들의 변화들 잘 이해하신다라고 하면은 문제를 푸는데 큰 지장이 없겠네요. 자, 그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시험 출제 경향이 또 이렇게 나뉘어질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이천십육 년도부터 십구 년도 사이에 나오는 시험 문제들을 찝어낸 하나의 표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기능해부학 기초, 그리고 근골격계의 이해, 그 다음에 인체 역학, 그리고 자세와 보행의 인체 역학. 아까 말씀드린 내용이 그대로 여기에 있고요. 거기에서 이천십육 년도에서 이천십구 년도까지 몇 문제씩 나왔는지 하나하나 찝어낸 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눈에 보기에도 근골격계의 이해, 가장 많은 문제가 배분되어 있죠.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이 뼈대라든지 근육계의 여러 가지의 용어들을 반드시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것들이 어떻게 기능적으로 움직이는지 파악을 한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의 과목들이 하나로 융합되어 있는 형태라 보시면 되기 때문에 단순하게 한 과목이라고 판단하지 마시고 해부학을 반드시 이해하고 이 문제를 풀면은 조금 더 접근하기가 용이할 것 같습니다. 이게 솔직히 책만 보고 이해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온라인 강의를 같이 겸하면서 공부를 하시면은 조금 더 가까이 합격으로 갈 수 있는 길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저도 현장에 있으면서 여러 가지 공부를 했지만은 이 기능해부학은 실전에 많이 응용될 수 있는 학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실무에서 쓰이는 전문적인 영역에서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, 제가 조금 더 자세히 알려드리면서 같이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